나는 폐허가 된 고향 아이어로 돌아간다. 그때까지도 우리의 소중한 행성은 저그 감염으로 신음하고 있었지. 초월체에 말라붙은 유해도 남아있었다. 전투의 패배 그리고 승리를 잔인하게 상기시키며
아이어가 멸망하던 날이 생각나는 별로 다시 보고 싶은 곳은 아닌데. 뭐 다른 도리가 없으니.
승리를 눈앞에 둔 초월체는 자만에 빠졌지. 강력했던 초월체에게 이제 남은 거라곤 말라비틀어진 몸뿐. 하지만 난 그 썩은 몸뚱이에 아직 남아있을지도 모를 초월체의 기억이 필요했다. 그 기억을 얻으려면 초월체의 대뇌에 연결된 거대한 촉수와 접촉해야만 했지. 하지만 그 죽은 몸에서 영양분을 섭취하는 듯한 수많은 졸개들이 문제였다. 저그에 맞서려면 어떻게든 본진을 구축하고 증원군을 소환해야 한다.
우린 그냥 이걸 보호하기만 하면 돼.
아, 충실한 관측선이 대탈출 이후에도 계속 이곳을 지키고 있었구나. 큰 도움이 되겠어.
아, 아름다운 밤이야.
이 고대 신호소에서는 아직 힘이 느껴지는구나. 혹시... 아, 강력한 거신이 아이어 지하에 봉인되어 있다는 게 사실이었구나. 신호소 덕분에 저 가공할 수호자들이 깨어난 게 틀림없다. 저그가 죽은 주인에 대한 위협을 감지했군.
난 나쁜 남자야.
뭔 일 있어요?
저그는 우리가 전멸할 때까지 계속해서 몰려올 것이다. 초월체의 대대를 찾아 살펴봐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 온종일 짓거릴 셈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관측선을 잘 활용하면 정찰을 통해 위협에 미리 대비할 수 있겠지.
그럼 병사들 찾아서 카드놀이라도 하랄 줄 알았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차원 관문이 아직 작동하는 것 같군. 어쩌면 이 안에
예, 알았다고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을 따르라. 우린 견뎌내. 같은 목적 아래.
열받게 하지 마라.
무슨 일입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예, 예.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알아들었습니다. 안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동 듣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부끄러우십니까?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하고 말. 저 굴뚝에 나가신
업그레이드 완료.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통신 상태 이상. 이동. 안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알아들었습니다. 이동.
내 임무는 뭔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부끄러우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강
무슨 일입니까?
마음에 드는 일로만 나가신다. 다 비켜.
무슨? 듣고 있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초월체 세 번째 촉수다. 오랜 계획이 시작되는 만족감.
미래에 대한 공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월체가 네 번째 초수다. 종말이 느껴진다. 이해하려면 초월체의 대뇌와 접촉해야겠군.
반갑네, 형제. 나는 저 너머의
태사단, 자네는 저주받은 초월체를 처치하고 죽었잖아.
난 죽음을 경험한 적이 없네, 제라트. 앞으로도 그럴 게. 이 얘기는 다음에 하지. 오늘은 이 생명체의 용기에 대해 얘기해주러 왔다.
용기란 이건 괴물일세.
원래 그랬던 건 아닐세. 저그는 바뀌었던 게 다른 무엇보다 우선하는 목표가 저그에게 주입되었지. 우리 종족을 파괴하는 목표. 초월체는 이성과 지능을 가지도록 창조되었다. 그러나 자유의지는 없었지. 마음의 감옥 속에서 초월체는 울부짖으며 분노해.
누가 그런 짓을? 왜?
나도 모르네. 하지만 초월체는 그 파괴적인 지시에 저항하려 했지. 초월체는 스스로 기회를 만들었다. 구원의 희망, 칼날 여왕을.
미친 소리.
오직 그녀만이 저그를 해방시킬 수 있지. 그리고 그럼으로써 모든 것의 종말 또한 막을 것을.
이해할 수가 없네, 형제여.
지금까지 아는 것은 역전이다. 초월체는 미래를 보았다. 모든 것의 종말. 이제 자네도 그것을 봐야 해.
안 돼. 이런 미래는 난 감당할 수 없어. 멈춰!